네, 발전 문제 백사십육 번의 일 번입니다. 자, 요거 인수분해해서 x, y에 관한 일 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를 하라. 이때 a와 b와 c의 합을 구하라. 이 문제였거든요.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것. 그럼 x제곱, x가 일 차식인 애가 두 번 있네요. 더하기 일 빼기 yx. 요거 쓴 거고요. 이제 뒤에 x가 없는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칠 와이 빼기 육으로 썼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상수항에 해당하는 값들을 인수분해해서 정리할 거예요. 여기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음, 마이너스를 묶어서 생각할까요? 마이너스 칠 와이 더하기 육이라고 써주고 일, 이. 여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칠 와이로 만들 수가 있죠. 그래서 다시 x제곱 일 빼기 와이엑스에 마이너스 y 빼기 이, 이와이 빼기 삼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썼으면 이제 마지막 전체식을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죠. 일 엑스, 일 엑스에다가 y 빼기 이, 이와이 빼기 삼이라고 써주고, 자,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정확하게 빠를, 빨리 알 수는 없고 한번 해봐야 돼요. 이런 애가 나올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둘 중 하나가 음수란 말이야. 자, 여기다 마이너스를 써볼까요? 그럼 마이너스 xy 플러스 이엑스와이니까 양수 엑스와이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안 맞거든요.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였던 것 같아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일엑스와이니까 맞죠? 그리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엑스니까 플러스 일 엑스 맞거든요. 따라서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y 빼기 이 그리고 x 빼기 이와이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. 따라서 여기 지금 삼이 나오는 게 첫 번째 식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였을 거고요. b가 양수 일이었을 거고 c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a와 b와 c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